안녕하세요. 개인회생과 민사소송, 형사고소가 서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복잡한 법적 문제들이 얽혀있다 보니 걱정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사소송과 개인회생의 관계. 의뢰인님의 상황을 보면 부동산 관련 민사소송 두 건 중 한 건은 이미 손해배상 패소 판결이 확정되었고 나머지 한 건은 진행 중이라고 하셨네요. 개인회생 절차에서는 모든 채권을 성실히 신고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미 패소 확정된 건은 채권 목록에 포함시키는 것이 원칙입니다. 진행 중인 소송의 경우 아직 판결이 나오지 않았더라도 잠재적인 채권으로 간주될 수 있으니 변호사나 법률 전문가와 상의하여 포함 여부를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이 소송들을 누락하셨다면 이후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인회생 절차는 채무자의 성실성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소송 결과에 따라 채권 목록을 수정하거나 추가하는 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 형사고소와 개인회생. 현재 사기 및 배임 혐의로 형사고소가 진행 중이라고 하셨는데요. 형사사건은 민사나 개인회생과는 별개의 절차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형사사건에서 유죄 판결이 나와 손해배상 책임이 확정된다면 이는 민사적 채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해당 채권을 개인회생 절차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다만 형사사건 자체는 개인회생 신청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형사사건의 결과가 민사적 책임으로 연결될 수 있으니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상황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결론. 개인회생은 채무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좋은 제도지만 그 과정에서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민사소송이나 형사고소와 얽혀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문제를 미리 파악하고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소송 관련 정보를 누락하셨다면 지금이라도 법률 전문가와 상의하여 수정 절차를 진행해보세요. 어려운 상황이겠지만 하나씩 해결해 나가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힘내세요. 빚 또는 채무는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과연 대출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연체가 되었냐?
안 되었냐. 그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저희 모두가 잠재적 채무자인 것입니다. 국가에서 정부 지원 기관에서 도움을 받아 채무조정을 받아 다시 재정적 안정을 찾는 일은 죄가 아닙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